네, 저는 새은혜 영성은사 방송 대표 장예영 목사입니다. 어, 세신방 앞으로 주의 이름으로 전 세계적으로 놀라웠게 부흥 발전되기를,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어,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올리는 것은 생략하고, 제목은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반응들. 네. 제목이 뭐라고요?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반응.
아멘.
아멘.
네, 아주 잘 들으셨어요. 어린이 여러분들 아니고 하늘나라의 귀한 분들. <laughs> 아멘. 자, 세계적인, 세계적인 영국이 낳은 학자 알렉산더 플레밍. 이 학자는 페니실린을 비롯한 여러 의약품을 발견해서 인류에게 지대한 공헌을 한 영국의 세균학자입니다. 하루는 사람들이 플레밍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박사님, 박사님께서 지금까지 발견한 것 가운데 가장 위대한 발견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은 분명히 저 학자님이 페니실린이라고 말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플레밍의 대답은 전혀 달랐습니다. 내 일생 중 가장 위대한 발견은 내가 죄인이요 예수님께서 구세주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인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주를 앞에 두고도 그분을 제대로 알지 못하여 영원한 사망에 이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처럼 구주를 스쳐간 지나간 사람들을 보여주는 세 가지 비유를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자, 첫 번째, 십 대 일의 감사. 오늘 본문에 열 명의 문둥병자가 나옵니다.
그들은 갈릴리와 사마리아의 경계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와 사마리아 경계 지역에서 위치한 촌에 들어가시자 멀리 서서 예수님께 자신들의 문둥병을 고쳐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 문둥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아마 그렇게 울며 불며 호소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제사장에게 가서 그들의 몸을 보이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는 그들을 치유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둥병자들은 제사장에게 가는 도중에 자신들의 몸이 깨끗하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죠. 할렐루야.
아멘.
그러자 그 중에 하나인 사마리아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였습니다. 다른 아홉 명은 다 고침받아갖고 감사할 줄도 모르고 자기 길로 다 가버렸습니다. 문둥병을 고쳐주신 주님께 감사할 줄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와 관련하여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도대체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응? 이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라고 탄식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은 마음에 성의껏 감사 예물을 드릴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천 원도 못합니까? 이천 원도 못합니까? 오천 원도 못합니까? 자기네 먹을 건 다 먹고 입을 거 다 입고 차 타고 다니면서, 그것도 자가용 타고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는 왜 이렇게 인색하대요? 나부터도 그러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예배의 사 대 요소가 있습니다. 기도와 찬양과 말씀과 헌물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하나님 앞에 많이 심어야 돼요. 많이 심어야 많이 거두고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해서 우리가 영원 구원은 받겠지만 영육간의 축복은 우리가 심은 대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되돌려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사마인, 사마라, 사마리아 이 사람에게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니라고 축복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한 명 문둥병 고침받은 사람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고 감사했으므로, 감사헌금도 드리고 진심으로 감사했으므로, 이러한 주님의 말씀은 사마리아인이 육신적으로 물론 그 영혼도 구원을 얻었다는 선언입니다. 열 명 문둥병에서 나음을 입었지만 감사는 오직 한 사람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 당시 문둥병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의 결과로 여겨졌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응? 그러므로 예수께서 치유하셨으므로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님이신 줄 알고 그 문둥병 걸린 죄는 하나님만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고 믿고 이 사마리아 문둥병자는 고침받았으므로 주님께 돌아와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였습니다. 본인도 그렇게 마땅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고침받은 열 명의 문둥병이 오직 열 명 중에 한 사람 사마리아 이방인만 돌아와 주님께 감사했던 것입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유튜브에 천국과 지옥에 관해서 좀 무지하게 보는 사람입니다. 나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수님을 잘 믿어서 천국 가야 되니까, 때가 되면은 천국 가야 되니까. 근데 두 분의 그 간증에서 두 분이 말씀한 걸 들었어요. 천국에 한 명 가면은 지옥에는 천 명이 간다는 거예요. 비율이 천분의 일. 지옥에는 천 명이 가고 천국에는 한 명이 간다는 겁니다. 기가 막힌 거죠. 그 고침받은 문둥병자였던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보는 영의 눈을 가진 자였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영안의 눈이 활짝 열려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기에 그는 육은 물론 영의 질병까지도 해결받는 더 큰 은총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문둥병은 고침받았음 쓰고 체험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육신만을 기뻐하고 구주 예수님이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전능하신 구세주 하나님으로 모른 겁니다.
그래서 아홉 명 그들은 구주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지 못했다 이겁니다. 그들은 당장은 기뻐하였지만 육신이 나았기 때문에 당장은 기뻤겠죠. 영원한 기쁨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말할 수 없는 은총을 입고도 영원 구원의 복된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차는 아홉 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십일의 일의 배신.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열두 명을 예수님의 제자로 택했습니다. 이들 열두 명의 제자들은 이 세상의 어떤 자들보다도 복된 자들이었습니다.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은 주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섬기며 그의 교훈을 들으며 또 장차 하늘나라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는 영광을 누릴 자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기의 직분을 소중히 여기고 주님의 제자로서의 소임을 다해야 마땅했습니다. 이들 중 한 명 가룟 유다는 자신의 직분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구주로 알지 못하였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구주로 쫓아다닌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세속적인 영달을 이루기 위한 방편으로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것을 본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세속적인 영달을 이루어 주실 줄만 알고 그러한 분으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험난하였지만 그 길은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가룟 유다는 계산도 밝습니다. 예수님의 공동체의 회계를 맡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세속적인 영광을 추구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가룟 유다의 입장에서 볼 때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목표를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제자에 대한 핍박이 더욱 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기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대제사장들에게 가룟 유다는 잘 아시다시피 은 삼십에 팔아 넘겼습니다. 가룟 유다도 다른 제자들과 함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고 동일하게 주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지만 그 많은 예수님을 배신하는 자리에 서고 말았던 것입니다. 제자들 중 오직 가룟 유다만 구주를 볼 수 있는 눈을 갖지 못했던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교회의 다른 성도들과 오랜 교제를 나누었다고 해서 다 온전한 신앙에 이르는 것은 아닙니다. 은혜를 체험을 했다 해도 주님을 구주로 발견할 수 있는 눈을 가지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언젠가 주님을 배신하는 자리에 설 수도 있는 겁니다. 한때 데마도 주의 은혜를 입고 바울을 도와 선교 사역에 힘썼지만 주님을 구주로 보는 눈을 갖지 못하였기에 세상의 핍박이 가세어지자 주를 배신하고 세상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영의 눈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세 번째, 이 대일의 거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는 두 명의 강도도 함께 달렸지요. 강도 두 명은 예수님의 십자가 좌우에 달렸습니다. 너무도 잘 아시잖아요. 이 두 명의 강도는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의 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 오늘날 우리 때문에 죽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들이나 오늘날 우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 이겁니다. 두 강도의 반응은 사뭇 달랐습니다. 한편의 강도는 예수님을 비평하기에 급급했어요. 이 비평하는 강도는 야, 내가 그리스도라면은 너와 우리를 구하라고 조롱을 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의 강도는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표현되는 거죠. 구원받은, 부끄러운 구원받은 강도는 오른편으로 표현됩니다. 오른편에 있는 이 강도는 비방하는 강도를 향하여 야, 야, 내가 동일한 죄를 정죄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응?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말로 좌편의 강도를 막 꾸짖었어요.
그리고 주님께 부탁하는 겁니다. 마음속으로 우편에 달려서 회개기도 했겠죠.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하고 울었겠죠. 그렇게 간구를 했다 이겁니다. 이러한 간구를 아름답게 여기신 주님은 그 강도를 향하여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날마다 자범죄를 진실로 회개해야 돼요.
할렐루야.
얼마나 우리가 생각으로, 생각으로, 행동으로, 입술로, 뭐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알고 모르고 생각으로, 행동으로, 입술로 죄를 짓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약속을 해 주셨고 이 우편의 강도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구원을 간구한 강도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동일한 상황에서 동일한 예수님을 보고도 두 강도의 반응은 달랐다 이겁니다. 우리가 이 한 자리에 교회에 모여도 다 반응들이 틀려요. 예수님을 구주로 알아보지 못하고 배척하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죄로 지옥 형벌에 이르게 되는 반면 예수님을 구주로 알아보고 영접하는 성도들은 예수님의 의를 힘입어 영생하는 천국에 이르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보는 눈에 따라 영벌과 영생이 결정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 알지만 제가 어쩌면 이 설교가 대상이 초등학생 수준, 중고등학생 수준이라 할지라도 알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만 번이고 계속 계속 들어야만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모두는 멸망의 길로 향하는 그들을 전도하고 회개하게 하고 생명의 길로 돌이키게 하는 영혼 구원의 사명을 모두가 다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결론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반응은 아주 다양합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은혜를 입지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입니다. 제가 모이잖아요. 여러 사람이 모입니다. 어쩌면 사는 사람만 계속 사. 어쩌면 돈 한 푼 안 쓰는 사람은 끝내 안 써. 어찌 그래요? 어떤 선교사님이 오천 원씩 좀 내요. 이래도 아무도 안 내.
하다못해 천 원이라도 이천 원이라도 더 못 냅니까? 근데 자기 쓰는 건 잘 써. 자기 필요한 건 잘 쓰더라고. 나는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어요. 저는 정말 여기 돈 가지고 요즘 제가 최악의 상황을 달리고 있습니다. 너무 지금 그래요. <laughs> 천천 사오지간. 그래도 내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는 겁니다. 물질적인 약속도 우리 김승석 목사님한테 탕감받아서 약속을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장애인한테서 일 년에 몇 번씩 전화가 옵니다. 한 구좌는 십이만 원이에요. 반 구좌는 육만 원이에요. 나는 육만 원 주기도 참 힘든 상황이에요. 하나님 어쩌면 좋아요? 사주라. 비누 몇 장씩 날라옵니다. 요만한 통으로. 네, 알았어요. 예, 보내주세요. 그래갖고 너무 내 거 갚을 거 못 갚고 보냈어요. 계좌로 이체시켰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이거는 간증이에요. 내가 할 도리를 하고 하나님 앞에도 내 의무를 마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권리를 주장하겠다 이겁니다. 하나님 다 아시잖아요. 분명히 주님께서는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이 위로는 하나님을 다 사랑해요. 다 하나님을 잘 믿어요. 근데 옆으로는 너무 인색하더라 이거예요. 물론 잘하는 사람은 잘하겠죠. 내 이웃을 주님께서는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어요. 자기 몸 같으면 그렇게 하나요? 그런 저도 그것이 알고 싶다 이겁니다. <laughs> 우리는 좀 더 앞으로 새롭게 우리가 천국에 가서 많은 상급도 받아야 되잖아요. 천국에 좋은 집에 살아야 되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아름다운 진선미의 세계가 예비되어 있잖아요. 그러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희생하고 헌신봉사하고 주의 이름으로 내 의를 나타내지 말고 주의 이름으로 그리할 때 이 다음에 하늘나라 가보세요. 세상아 잘 있거라 나는 가노라. 칠 년 환란 오기 전에 나는 가노라. 세상의 시달림도 이제 끝이고 최후의 대승리는 이것이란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바로 알아보는 건강한 영적 눈을 가졌느냐 그렇지 않았느냐에 따라 예수님에 대한 태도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영적 건강한 눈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잖아요. 우리는 진정한 복된 자로 영생을 소유하는 우리 모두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